닌자고 쓰리. 먼저 이 불빛을 사용한 도구, 자전거 불빛, 자전거에 낄 수 있다. 이제 등장인물 카이, 잔, 니아, 유령모로, 어린이 로이드, 업그레이드된 소울아처, 요괴까지다. 삼 회를 시작합니다. 시작! 오늘은 산책하는 날. 아주 신나요. 갑자기 어디서 불이 켜졌다. 전기가 나갔잖아. 뭐야? 왜 들어왔지? 깜짝이야. 아! 뭐야? 나다. 난 멀어, 멀어, 멀어. 유튜브로 많이 구독해야 해요. 아, 유튜브로 구독하라고. 얼른 해야겠다. 내 핸드폰 좋아. 닌자고 연극 쓰리 구독. 띡. 이걸 만드신 사람은 영빈 슈퍼파워군. 잘 만들었는걸. 오, 좋아. 헤. 어, 여기 뒤에 갑옷이 있다. 나다, 소울아처. 아, 좋다. 방송사고입니다. 방송사고입니다. 슝. 이것은 제가 만든 머신입니다. 멋지죠? 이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총입니다. 이것은 지옥의 훈련장. 난 오늘부터 여기서 산다. 아, 내 핸드폰. 여기 밑에 용암인데. 아니, 바다잖아. 왜 용암이었다가 바다로 된 거지? 하, 어쩔 수 없군. 소울아처! 나 불렀나 멀어. 음, 이거 좀 끄네, 핸드폰. 알겠다. 치직, 치직, 칙, 겨우 꺼내왔다. 동그랑. 아, 됐다. 아유, 좋다. 영빈 슈퍼파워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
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마지막 편은 모로가 죽는 편입니다. 시작. 얘부터 죽습니다. 시작. 갑니다. 내 핸드폰 됐다. 깍! 보글보글보글. 감사합니다.